아줌마만의
특별한
수다 쇼!
지금은
지금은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전성시대!
전성시대!
안녕하세요. 아줌마 아나운서 최영주입니다.
운동에 푹 빠진 아줌마 배우 최정원.
여러분의 영원한 영심이 아줌마 배우 이혜근입니다.
어우, 든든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든든, 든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요, 두 분 당황하지 않으셨어요?
네.
저 오자마자 우리가 엄청난 봉변을 당했어요.
아, 아 맞아요.
아, 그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그러니까 저도 방송생활 사십 년 넘게 하고 있는데 오늘 진짜 황당했어요.
어. 응.
음.
아니 오자마자 몸무게 재라, 허리 둘레 재라. 아니 이게 무슨 황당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요게 바로 오늘 주제하고 관련이 있다 그래요.
음.
아, 정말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지긋지긋한 존재, 그 아줌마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그 전쟁과도 같은 중년 다이어트.
음. 음.
아,
아, 요게 오늘의 주제인가 봐요.
어디 살 뺄 데가 있다고.
그러게. 아, 왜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데.
<laughs> 아, 근데 저희 셋만 이렇게 딱 봐도 뭐 아줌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음. 진짜로?
괜찮아요?
괜찮나?
네.
가려야겠네요.
아니 뭐 저는, <laughs>
<laughs> 가려야겠네요.
괜찮나? 어.
저는 그렇다 치고 두 분은 진짜 운동 많이 하시잖아요.
음.
에이, 무슨 소리. 혜근 씨도 이 나이에 승마며 수상스키. 와, 진짜 액티비티한 그런 거를 많이, 많이 즐기는 편이잖아요.
오.
아, 좋아하긴 하죠.
와.
<laughs>
승마? 깜짝 놀.
수상스키까지.
와, 대단한 분을 옆에 모셨네, 오늘. <laughs> 아니, 근데 선생님, 제가 지금 막 수다 떨고 있는데, 현재 저희 상태가 괜찮은 거 <laughs> 맞아요?
네네. 어, 안 그래도 오늘 저 제작진으로부터 제가 미션을 하나 받았는데요.
네.
체성분 미인을 뽑아달라고 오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미인이요?
미인.
좀 전에 이제 이 앱으로 그 결과들을 받았는데 제 나름대로 중요한 세 가지 기준을 선정을 했습니다.
음.
이건 제 마음대로인데, 첫 번째, 체질량 지수가 아, 합격인가 불합격인가, 두 번째, 허리둘레는 어떤가, 세 번째, 오늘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인 근육량은 어떤가, 이렇게 세 가지 가지고 기준을 정해봤고요.
음. 아. 네.
자, 첫 번째, 체질량 지수. 두두두두두두 세 분 모두 합격. 자, 동점입니다.
오!
그럴 리가.
다행이다.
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자, 두 번째, 허리둘레.
다행이다. 어. 네.
우리 허리둘레도 이제 기준이 있습니다.
음. 네.
예, 기준을 모두 세 분 다 통과하셨기에 합격,
어, 진짜?
어, 이상한데?
동점입니다.
와,
어.
대박.
너는 뭘 건강해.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네요.
네.
근육량.
네, 아, 근육량.
두두두두두두두. 오늘 근육량이 가장 많은 체성분 미인은
네.
최정원님이 뽑히셨습니다.
야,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역시.
꾸준히 운동하신 보람이 있네요.
좀 만져볼래.
어,
어, 오,
아, 저 여기
단단해.
근육이야.
전화문도 있습니다.
오,
아,
네.
오.
저 같은 경우는 그 뇌질환 가족력이 좀 있어요.
음. 오.
비만만 잘 막아도 병을 좀 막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저도 나, 나름 열심히 뭐 걷기 운동도 하고 좀 몸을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 나이살은, <laughs> 이 나이살은 어떻게 안 되더라고요.
음.
그 흔히들 말하는 쓰리고 있잖아요.
음.
네.
그 주인공이 바로 접니다.
어머.
진짜?
고혈압, 고지혈증, 고혈당이 있어서 제가 좀 경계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어, 아까 선생님이 우리 중에 제일 낫다고 그러셨는데.
그러니까.
근육만, 근육만.
그냥 어, 왜 이렇게 안심이 되지? 어, 기분 좋아. 저는 얼마 전에 직장인은 건강검진 시키거든요.
그쵸, 그쵸.
네.
근데 당뇨병 전 단계가 나와갖고
일 년마다.
어,
아,
어, 이 심리적인 그 위축감, 그 압박감 때문에 아직도 좀 마음이 두근두근 하거든요.
오. 어.
당뇨 전 단계 저 십 년째입니다.
아니, 왜 이래, 오늘?
그냥 마음을 놓으세요. <laughs>
사실 저희가 지금 살을 빼는 다이어트를 한다기보다는 건강을 위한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그렇죠.
다이어트 이렇게 말하면 그 대사증후군 발병 위험을 높이는 건가요?
이 중년의 다이어트는 그 전에 젊었을 때 했던 다이어트, 다이어트하고는 확연하게 달라야 됩니다. 이 잘못된 다이어트를 계속하다 보면은 우리 몸속에 조용한 시한폭탄이라고 부르는 대사증후군이 올 수도 있거든요.
오, 대사증후군이요. 음. 근데 들어보기는 좀 들어봤는데요. 아니, 왜 이렇게 무시무시한 별명을 갖게 된 거예요?
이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여러 가지 성인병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병이 바로 대사증후군인데요.
음.
문제는 이게 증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용한 시한폭탄이라고 불립니다. 진단 기준이 있는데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부 둘레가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해당되겠고요. 그다음에 중성지방이 높은 사람들, 그다음에 콜레스테롤 중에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있는데요. 그게 신체 활동량이 적어서 낮은 사람들, 그다음에 높은 혈압, 높은 혈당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그 다섯 가지 중에 세 가지만 있으면 우리가 대사증후군이라고 얘기하고요. 저는 비만 얘기할 때는 조금 위축됐다가요. 대사증후군 얘기할 때는 조금 힘을 받는 이유가 다섯 가지 중에 저는 두 가지밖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예, 자신 있게 대사증후군 막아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머, 선생님들도 잘 모셨어. 네. 아, 근데 저희가 어떤 다이어트를 하면 이 대사증후군 발병 위험을 높이는 건지 되게 궁금한데요. 왠지 말씀하시는 그 느낌이 우리가 말하는 흔히 그 막 흔한 다이어트 그거랑 조금 다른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요.
바로 저탄고지 다이어트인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많이 하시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장기간에 살을 뺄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할 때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우선 우리 몸이 우선적으로 쓰는 에너지원이 탄수화물인데요. 그 탄수화물을 제한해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하는 다이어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이어트는 단기간에는 체중을 감소할 수 있지만 오랜 기간 유지하면 동물성 지방이나 포화지방산을 많이 먹게 되고 반면에 무기질과 비타민, 식이섬유 같은 필수 영양소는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콜레스테롤이나 포화지방이 증가하게 돼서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사증후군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오랜 기간 저탄고지 타, 그 다이어트를 하는 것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 이건 좀 물어보기가 무서운데요.
음.
이 다이어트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공복 운동. 이거는 좀 제대로 된 다이어트 맞나요?
어느 정도의 근거를 가지고 있는 얘기기는 합니다.
음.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당연히 혈당이 낮고 인슐린 수치도 낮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지방 연소가 꾸준하게 일어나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주장이거든요. 그렇지만 이 공복 운동법에도 분명한 약점이 있어요.
음.
어, 아침에 어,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할 때 운동 강도를 지나치게 높여서 하게 되면은 지방 연소가 되기도 전에 근육 대사가 먼저 일어나거든요.
음.
그래서 근육이 분해되면서 어, 근육이 오히려 손상을 주거나 장기적으로는 근육량을 줄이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어.
또 하나 이제 치명적인 문제가 어, 기저질환으로 당뇨병, 특히 혈당 강하제나 인슐린 치료 같은 걸 받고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저혈당 쇼크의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트레이너들이 꼭 먹고 운동을 하라고 그랬던 거군요.
음, 네.
그래서 막 이렇게 단백질 막 싸들고 다니면서
남자분들 이거 다 통 들고
맞아요.
뭐 이러고
다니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먹잖아요. 근데 좀 위안이 되지 않아요?
음.
아, 돼요.
우리가 막 먹고 케이크도 좀 먹고 그다음에 운동하면 되지 않을까?
그쵸, 먹어야죠. 그쵸. 그것 때문에 또 더 운동을 열심히 하게 돼요, 사실은.
그러니까. 맞아. 그렇게 되잖아요.
예, 예.
맞아요,
양심이
어,
맞아요.
찔리니까 가서
어,
맞아.
운동을 하려고 하는 거죠.
맞아요.
어,
아니,
예.
그러니까.
그리고 아줌마들은 밥심 아니에요?
응. 맞아.
<laughs> 먹을 거 먹으면서 운동해야죠.
아, 맞아, 맞아.
자, 앞으로는 공복으로 절대 아예 운동을 안 해야겠어요.
도원결의.
어.
먹고 합시다, 우리.
<laughs> 그럼요, 그럼요.
어, 어, 먹고.
밥심으로 버텨야 돼요. <laughs> 아니, 근데 이쯤 되면은 다들 궁금하신 게 같으실 것 같아요.
응. 응.
음. 선생님, 도대체 그럼 저희가 뭘 먹어야 돼요? 이 먹는 거 중요한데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그러니까. 예, 예, 예.
어떤 게 있어요?
있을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오십 대 여성 건강을 지키는 세 가지 식사 규칙이 있어요. 그 첫 번째는 우리가 주로 먹는 백미 대신에 현미, 귀리, 보리 같은 식이섬유소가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통곡물로 요리를 해서 먹으면 되는 거고요.
음.
두 번째는 매 끼니 손바닥 크기의 생선이나 고기 같은 단백질, 그리고 불포화 지방이 있는 견과류를 먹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뭐 특별한 식단을 찾으시지 않아도 되고요. 한식 위주로 드시되 짜지 않게 싱겁게 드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될 거, 알코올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이 정도만 하셔도 대사증후군을 막으면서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탄식이 쏟아졌어.
<laughs> 알코올이 안 돼.
아니, 저걸 우리 에이 거짓말 말고 매일 먹잖아.
아주 가끔 즐기거든요. 아주 가끔. 어, 진짜요? 매일은 아니에요.
에이 왜 이래?
어, 억울합니다. 저 운동하는 사람인데.
어 노선을 바꾸는데? 아니 이게 우리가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귀리 맛, 별로 맛이 없잖아.
네. 맞아, 맞아요.
건강한 거는 맛은 사실은, 예.
이, 어.
그리고 우리는 당 스파이크가 좀 올라와야 정신도 좀 나고.
기분이 너무 좋아지잖아요.
맞아요.
행복, 행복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자극, 맞아,
지수가 막 올라가거든요.
어, 그래야 남들한테
예.
맞아.
짜증 안 내고 나는
맞아요, 맞아.
맞아요.
후배들한테 화 안 내고.
<laughs>
아, 그래서 선생님, 아니 먹는 거는 좀 정석대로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그럼 운동도 그렇게 해야 되나요?
음. 어.
운동할 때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나요?
아무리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했다 하더라도 근육을 잃는 다이어트를 했다.
음.
그러면 전 개인적으로 모래성 다이어트를 하신 거라고 간주를 합니다.
어.
어, 다이어트의 성공적 핵심에 가장 놓치지 말아야 할 전략이 근육을 잃지 말아라. 저는 그 얘기를 강조하거든요. 어, 근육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뭐 너무나 이미 잘 알려져 있지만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면 기초대사량을 유지시켜가지고 어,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과도 알려져 있고, 그 외에 더불어서 골다공증 예방 효과, 또 낙상이라든지 넘어지는 근골격계 손상 위험도에 대한 예방, 또 장기적으로는 근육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 치매도 훨씬 더 덜 걸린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연관되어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를 하시되 근육을 잃지 않는 다이어트를 하시기를 강조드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만 해서는 안 되고요.
네. 음.
근력 운동을 적절히 섞어서 운동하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음.
네.
식단은 평소에 자주 보는 그런 음식으로 활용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제가 근감소증도 있고 아무래도 골다공증이 있다 보니까 이 식단을 병원에서 좀 조언을 받았는데
음. 네.
음.
우유, 달걀, 소고기, 멸치 이런 거를 좀 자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오.
그 지금 말씀하신 게 좀 단백질 위주인 것 같은데 저는 좀 고기 먹으면 좀 소화가 안 돼서 예, 그래서
그쵸, 그쵸. 음.
어.
저는 고기 대신 우유를 마시고 있거든요.
왠지 우유도 운동처럼 열심히 마실 것 같아요.
어.
<laughs>
뭐든지
제가
피부도 뽀얗시잖아요, 피부도.
열심히. 그러니까.
제가 좀 약간 강박증이 있어서 뭘 하나 하면 계속 해야 되는 이 좀
아.
약간 비슷한 성격이네요. 저는 근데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났어요.
잘 만났네요.
치팅 데이?
네네.
그거 대신 우유 데이 어때요?
아, 좋네요, 우유디.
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그거 한번 슬로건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
오늘 이제 지금부터 우유데이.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아니, 치팅이 아니라 그냥 평소에 다이어트 할 때도 우유는 드셔야 되는 거죠.
오, 아.
그리고 사실 심한 다이어트를 할 때는 비타민도 미네랄도 보충을 꼭 같이 하시면서 하셔야지, 그게 자칫 잘못되게 되면은 오히려 다른 병, 골병 든다 그러잖아요.
어, 네.
그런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진료실에서 실제로 보면은 젊었을 때 엄청 다이어트 했던 분들이 이십, 삼십 년 지나서 이제 오십, 육십 대 넘어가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백발백중 골다공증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밝혀진 여러 가지 지식들을 통해서 현명하게 다이어트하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거기에 있어서 꼬부랑 할머니가 되면 안 되겠다.
아,
안 되죠.
어렸을 때 배웠던 노래 있잖아요.
안 되죠.
꼬부랑
할머니가
할머니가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안
안 된다.
된다.
예.
말 진짜 잘 들어.
그거.
이 우유를 통해서 뼈 건강도 같이 지켜가면서 현명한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도 약간 비슷한 것 같고 한데 의무적으로 지금 우유를 저는 마시고 있거든요.
네. 음.
선생님, 이게 괜찮은 걸까요?
예, 너무 잘하시고 계신 거예요. 요즘 뭐 두유라든지 귀리 음료 같은 식물성 음료들도 많이 드시긴 하는데 사실 단백질의 함량이라든지 우리 몸에서 흡수하는 흡수율 자체는 우유가 더 뛰어납니다. 우유에는 단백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이 필수 아미노산이라는 것들이 모두 모두 들어있고요. 흡수율조차 구십 퍼센트 이상, 어, 되기 때문에 같은 양의 우유를 마셔도, 어, 우리가 그냥 생우유를 마시는 게 훨씬 활용이 잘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잘 쓸 수 있고요. 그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보충하고 싶은 그런 분들한테는 우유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우유를 마시게 되면 대사증후군의 위험을 낮춰준다라는 그런 연구들도 있거든요.
오, 야, 근데 진짜 기가 막히게 어떻게 이렇게 딱 알고
오, 몰랐네.
너무 잘하고 계시죠?
잘 드시고 계셨어요.
음.
우유 대사 증후군 그 위험도가요. 어느 정도로 그럼 우유를 먹으면 좀 낮출 수가 있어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우유를 꾸준히 마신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간의 대사증후군 위험 요인을 측정한 건데요. 보시게 되면은, 어, 복부 비만의 경우 우유를 마시는 사람들에서는 남자 경우 구 퍼센트, 여자 경우 이십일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중성지방 같은 경우는 남자가 십육 퍼센트, 여자가 이십사 퍼센트 감소했어요. 또 콜레스테롤은 남자가 십칠 퍼센트, 여자가 삼십구 퍼센트까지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우유를 통해서 대사증후군 예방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유 속의 칼슘과 단백질, 필수 지방산이 지방을 흡수하고 혈액 내 중성지방을 감소시키는 그런 역할도 하거든요. 우유를 꾸준히 먹었을 때 흔히 말하는 쓰리고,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예방하고 관리하는데 충분히 도움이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복부 비만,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요거를 낮추는 데는 우유가 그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그럼요. 흰 우유는 인공감미료나 색소가 들어가지 않고 고유의 고소한 맛이 있는데요. 거기다가 영양소를 보면 단백질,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비 투 같은 인체에 필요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갖춘 자연식품입니다. 게다가 우유는 구십 퍼센트의 수분, 그리고 나트륨, 칼륨, 칼슘 등의 전해질이 있어서 요즘같이 무더운 여름철 갈증 해소뿐만 아니라 땀으로 손실된 수분과 전해질 보충에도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나이가 들면서 걱정되는 게 또 뼈 건강이거든요.
응, 응.
음.
맞아, 맞아.
아까 근육 부자라고 그러더니 뼈까지 지금 <laughs>
다 챙기면 좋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여성분들이 더 골다공증에 많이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폐경되고 나면은 골다공증 많이 오기 때문에.
어. 네.
어, 어.
뼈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가 칼슘이잖아요. 우유에는 칼슘이 많이 있는데요.
우유 한 잔의 칼슘이 성인 하루 칼슘 섭취 권장량의 삼분의 일 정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뼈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요즘에는 우유에 비타민 D라는 걸 강화한 우유가 있는데 이 비타민 D가 있으면 칼슘의 흡수를 더 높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나 아니면은 골다공증이 염려되는 어르신들이 <laughs> 우유를 꾸준히 드시면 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우리 어르신들 됐어.
저희 어르신이
어, 우리 어르신 됐어. <laughs> 네.
<laughs> 선생님, 저는 마음의 나이로 살고 있습니다.
이십? <laughs>
<laughs> 청춘.
우유 사러 마트에 가면 생각보다 우리나라 마트에 우유 종류가 엄청
어,
맞아요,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진짜 많더라고요.
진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맞아,
솔직히.
많아서
많아요.
예.
멸균 우유, 무슨 살균 우유, 막 종류도 엄청 많고 브랜드도 많고
살균 우유. 맞아요. 음.
네.
이런데 이게 차이점이 있나요?
살균 우유는 이제 젖소에서 원유를 착유한 다음에 적정 온도로 냉각시킨 후 그다음에 혹시 있을지 모르는 유해균, 병원성 미생물을 죽이는 살균 작용을 거치고요. 균질화 작용을 한 신선한 식품입니다. 그리고 유익균이나 신선도를 보존하기 위해서 아까 보셨다시피 마트에는 꼭 냉장고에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냉장 유통과 보관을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십일 일 내지 십사 일 정도로 짧습니다. 반면에 멸균 우유는 우리가 이제 벽돌 모양으로 된 그 종이팩에 들어가 있는 게 보통 멸균 우유인데요. 멸균 우유는 백삼십오 내지 백오십 도씨의 고온에서 이 내지 오 초간 가열해서 일반 미생물을 거의 제거하고요. 그리고 무균 포장한 우유입니다. 그래서 보통 냉장고에 있지 않고요. 실온에서 팔고 있어요. 실온에서 자랄 수 있는 모든 미생물을 없앴기 때문에 유해균만 죽은 게 아니라 일부 유익균도 사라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유익균이 일부 사라지고 비타민 B군과 같은 일부 열에 약한 비타민도 손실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백질이나 칼슘 같은 주요 영양소는 거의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멸균 우유는 실온에서 보관이 가능하고요. 우리나라 거와 수입산이 동시에 판매되고 있는데 국내산은 삼 개월 정도 유통기한을 갖고 있고 수입산은 일 년 정도까지, 보통 살균 우유에 비해서 멸균 우유는 유통기한이 긴 것이 특징입니다.
제가 그럼 몰랐던 거네요. 마트에 가면은 멸균 우유라고 해서 봤는데 실온에 있고 이 유통기간이 너무 기니까 왠지 그거는 못 사겠는 거예요.
네. 네.
아.
냉장에 있는 우유만 사게 되지.
네.
아, 오늘 제대로 배웠네요.
네. 멸균 우유도 뭐 드시는데 큰 문제는 없어요. 단지 이제 멸균을 해서 오래 저장하는 것 때문인데요. 그런데 멸균 우유도 아무리 저장을 잘했다 하더라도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유지방이 약간 분리되는 크리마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를 많은 소비자가 그 품질에 대해서 아, 이거 이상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국내 멸균 우유는 그런 게 나타나지 않도록 유통기한을 삼 개월로 설정을 하고요. 수입 멸균 우유는 또 오는데 시간이 걸리고 물류 비용이 있으니까 유통기한을 일 년 정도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유통기한의 차이가 있을 뿐 품질에는 차이가 별로 없는 거죠?
외견상의 품질은 큰 차이가 없지만 엄밀하게 보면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우유 품질은 가수분해 산패도를 가지고 척도를 삼는데요. 그 실험 결과에 따라서 정상, 약한 가수분해, 그리고 가수분해, 가수분해 심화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누는데요. 국내에서 한 실험을 해봤는데요. 이제 국내에서 생산한 살균 우유와 멸균 우유는 산패도가 정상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시판 중인 수입산 멸균 우유는 사 단계인, 그러니까 가수분해 심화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우유는 생산이나 유통 단계에서 엄격한 조건을 가지고 소비자들에게 이제 안전하게 제공할 수 있는 것이죠.
아,
음, 좋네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네, 마트에서 마셨던 게 그러니까.
어. 음, 얼마든지 믿고 마셔도 되는.
국산 살균, 그러니까 믿고 마실 수 있는.
어.
우리 걸 먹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어, 진짜.
좋은 거야.
어. 음.
나가서 한번.
<laughs> 네.
<laughs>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얼쑤! 잘한다!
네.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 우유가 좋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장점이 많다.
안전하게 잘 관리하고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그럼 선생님, 우리 국산 우유의 장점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국산 우유는 젖소에서 차기 후 곧바로 적정 온도로 냉각시키거든요. 그래서 외부에 노출되지 않은 신선한 상태 그대로 이, 삼 일 내에 유통이 됩니다. 그래서 신선한 식품만큼 유통기한이 아까 십일 일에서 십사 일이라고 했던 것처럼 짧기 때문에 유통과정도 깐깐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선생님, 제가 방송에서 젖소 우유 직접 짜본 적이 있거든요.
어머,
뭐,
오.
와.
별거 다 했어, 나.
오. 아, 진짜?
나 쉽지 않게 산 사람이에요.
어, 어, 보기보다, 보기보다 되게. <laughs>
안 했을 것 같죠? 근데 이게 그냥 짜기만 했을 뿐, 방송에서 큐 해갖고 했을 뿐, 이게 지금 말씀하신 걸 보니까 이렇게 짜고 뭔가 이렇게 만들어서 그럼 이, 삼 일 안에 모든 게 다 딱
네.
그럼요. 네, 네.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거예요.
우유 만드는 공정이 있습니다. 음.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아까 짰잖아요.
네.
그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몰라요.
<laughs> 그렇죠. 소비자한테 올 때까지 냉장 시스템으로 합니다. 그걸 거의 콜드 체인 시스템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건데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콜드 체인 시스템이라는 것은 생산부터 소비자에 올 때까지 일정한 냉장 온도를 유지해서 신선도와 품질을 보존하는 저온 유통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육류나 생선 같은 데 적용되고 있는데요. 우유도 대표적인 신선식품이라 이 콜드 체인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아.
국산 우유는 제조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복잡하고 그리고 엄격하게 관리가 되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생산자부터 소비자에게 가는 모든 과정을 신선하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관하고 이동하는 이런 모든 시스템을 냉장 시스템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냐면 젖소에서 우유를 짜잖아요. 그러면 즉시 영에서 사 도씨로 냉각 처리해요.
이런 냉각 시스템을 갖춘 차량, 그러니까 냉각차가 돌아다니는 거 보셨잖아요. 그래서 냉각 차량으로 간 다음에 공장까지 가서 품질 검사를 하게 되죠. 이 뭐 균은 있는지 유지방은 적절한지 뭐 이렇게 검사를 한 다음에요. 균이 없애는 살균하고 그리고 포장과 판매할 때까지 모든 과정을 저온으로 유지하는 콜드 체인 시스템으로 유통하고 보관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우유는 아주 엄격하게 관리되고 소비자 건강을 생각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국산 우유가 그만큼 신선하다는 거잖아요. 이야, 왠지 막 뿌듯하네요. <laughs> 네. 아니, 근데 요즘에는 많은 이렇게 뭐 살 때 보면은 성분표 막 이런 것도 많이 보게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우유도, 아, 이거 어려워요. 체세포수, 그다음에 세균수, 뭐 이런 등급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는 그럼 어떻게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우유를 살 때 이제 일 등급이라는 숫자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네.
이 등급을 나누는 기준이 바로 아까 말씀하신 체세포 수하고 세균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체세포 수는 젖소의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로 젖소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어, 스트레스 받지 않은 그런 건강한 상태에서, 어, 젖을 짰는지 착유가 되었는지 보여주는 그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세균수는 뭐 생각하시다시피 세균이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는 건데 착유 과정에서 얼마나 청결하게 잘 관리되었나를 알려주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국산 우유 같은 경우에는 원유 일 밀리리터당 체세포가 이십만 개 미만이면 체세포수 일 등급이고요. 세균수는 삼만 개 미만이면 원 에이 등급인데요. 이 기준은 세계 어느 나라를 보더라도 가장 엄격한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니, 저는 우유 고를 때 뭘 봐요, 두 분은?
와.
저는 뒤에서 국산 원유 백 퍼센트인지 그거는 꼭 봐요.
어. 음.
네.
어, 그렇게 철두철미하단 말. 그걸 봐요?
아니, 두 분하고 같이 있으면 저 안 될 것 같아요.
뭘 봐?
저 되게 단순하거든요. 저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거,
어, 어.
거짓말하지 마.
할인하는 거, 할인, <laughs> 그러니까 할인하는 거.
너 싼, 싼 거 사잖아, 싼 거.
어.
그치?
근데 제가 고르는 이 좋은 우유 고르는 방법 이게 맞아요? 뭐 특별한 <laughs> 방법이 있어요?
정말 간단하고 확실한 체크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분 표시표를 확인하는 거죠. 제일 윗줄에 보면 국산 원유 백 퍼센트라고 써져 있는 부분, 그리고 그 뒤에 붙어 있는 체세포수, 세균수도 일 등급 같이 적혀 있는 걸 확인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중요한 강조사항, K-밀크 인증 마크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해 주시면 아주 뭐 좋은 우유 제품을 선택하는, 어, 그런 꿀팁이 되겠습니다.
음.
사실 좋은 품질의 식품을 고르는 그 기준들이 각양각색인데 우유는 간단을 넘어선 아주 초간단이라서 너무 좋은데요? 우유나 달걀 하면은 완전 식품이라고 하던데 그게 맞는 말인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소가 송아지를 낳은 다음에 우유 말고 다른 거 먹이나요?
그런데 잘 자라잖아요. 그만큼 이제 우유에는 영양소가 고루 자, 함유가 돼 있다는 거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해서 무기질, 비타민, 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골고루 영양소가 함유돼 있기 때문에 완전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니, 우리가 요즘 한류 난리잖아요.
네.
그쵸.
K 붙으면 다 지금 전 세계에서 좋아하는데 K 밀크였어.
그쵸.
네.
국산 우유.
국산 우유.
그쵸.
그러니까 우리
오.
음.
국산 K 밀크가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는데,
음. 그러게.
그러니까요.
아니, 우유를 드셔서 이렇게 목소리가 좋은 거예요?
그럼요.
꾀꼬리야?
꾀꼬리 같죠, 꾀꼬리.
오.
네, 역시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목소리가 더 올라가는데요?
<laughs> 네, 특히 한국 우유.
아.
네, 우리 K밀크 잘 챙겨 먹고 앞으로도 이 목소리와 이 얼굴 유지 잘 해가지고 <laughs> 꼬부랑 할머니, 오, no, no,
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no <laughs> 하겠습니다.
꼬부랑 절대 안 될 것 같아.
네.
<laughs> 어.
아니, 저는 이 건강 상식을 이렇게 수다를 떨면서 재밌게 해도 되는지 귀에 정말 쏙쏙 들어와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어, 다이어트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골고루 영양 섭취하되 그중에서 중요한 어, 국산 우유, 우리 우유, 신선한 우유를 통해서 건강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의 최고봉, 최고의 가성비 K-밀크를 잊지 말아주세요. 끝!
오.
<laughs>